최근 전적 방송 키고 승률 거의 10%, 비방 승률 거의 80%. 진짜 알게 모르게 뭐가 있는 건가? 그러면 좀 소름 돋을 것 같긴 한데. 설마 뭐 다이브 아니야? 엘리스 마냥? 어땠어? 좋았어? 아. 좋았어? 나도 좋았어. 아니 근데 탑엘리스 옛날 이거 나 때나 하던 건데 옛날 상면이가 탑엘리스 잘했거든. 메타가 역행하는 거냐 뭐냐 씨. 아, 엘리스가 그리고 점화였구나.
점화였어?
샤코도 점화였네. 쌍점화였네 이 쓰레기들이. 아, 탑엘리스에서 스태틱을 가는 거야? 진짜 변태 같다 템트리. 오늘 방송 키고 오늘도 다 지고 갈 순 없어. 한 판만 이기고 가자. 많이도 필요 없고. 근데 뭐 체력 뺀 게 나쁘진 않아. 으차! <laughs> 그냥 찝으로 만들어 버렸죠.
찢어.
난 애초에 근데 top 샤콘 줄 알았거든? top 샤콘 줄 알고 했는데 갑자기 엘리스가 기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근데 이 녀석 왜 이렇게 평타 견제가 짤짤이가 이렇게 독사 같냐? 어? 이 녀석 top 엘리스 좀 해본 애 같은데? 약간 트롤이 아니라 잠깐만. Oh my god. 비상. 어우씨, 생각보다 개센데? 마저가 없어서 그런가? 아, 나 집 갔다 올라 그랬는데. 아, 벌레처럼 죽었다. 그냥 집 갔다 오면 이기는 건데. 이건 안 되지. 잠깐만. 야, 지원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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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지원군. 비상. 지원군. 비상. 지원군. 지원군. 아, 나 진짜 여기까지 쫓아와서 죽이는 거 맞아? 마무리 좀 해줘. 그렇지. 아니, 말도 안 되게 쫓아오네. 우리 니달리는 반대편 털고 있는데. 근데 그리고 bottom이 힘을 내주고 있어. 나쁘지 않아. 앞으로 피하는 거야, 고추는. 어? 뜯어도 되겠니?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나 어떡해.
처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한 칸을 더 못 뜯은 게 너무 아쉽다. 뭐 운영적으로는 이득 본 것 같아요. 딱히 손해도 없고. 그 미니언을 끌면서 가서 죽으면은, 그래서 그 메커니즘이 자살 신지드 같은 게 있는 거거든. 네. 채굴 안 당했어. 이제 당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아파? 그냥 오른이 쓰레기 같은 픽인가 이거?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까지 아파한 게 연기였다면 믿어줄래? 호랑이를 잡기 위해선 다쳐줘야지. 근데 방금 치고 빠지고 마지막 딱 Q하는 그 무빙이 되게 마음에 들었다, 개인적으로. 되게 자연스러웠어. 되게 부드러웠어. Like soft ice cream. 가줘야 돼? 아니 쟤 개받치는데? 잠깐만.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끊겨? 아씨, 신드라가 텔을 너무 빨리 끊겨가지고 텔 쓴 줄도 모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근데 내가 방금 지금 탑엘리스를 상대하면서 느끼는 건데, 역시 롤에는 롤 자체가 진짜 자유도가 높은 게임이야. 그러니까 대회 말고 솔랭 기준으로.
포탑을 포탑을 파괴.
그냥 솔랭은 막말로 지 꼴리는 거 해도 잘만 하면 생각보다 강하거나 안 이상한 픽들도 많단 말이지. 이미지 안 좋은 티모 그런 것도 솔랭에서는 되게 무섭잖아. 아, 나 짜증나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복수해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창!
학살 중입니다.
내가 기합 넣어서 맞은 거다. 아, 탑엘리스가 옛날 대회 때 한창 메타였던 적이 있긴 한데 그때 진짜 챔프 좀 더러웠지. 그때는 탱엘리스였어. 탑엘리스 유행할 때. 그때 막 옛날에 탱엘리스, 탱랭가, 상면이가 참 같이 우리 팀 이때 많이 했지. 게임을 이길 거라고 확신은 못해 이거. 서로 할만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창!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뭔가 잘한 거 같은데?
적을
뭔가 잘했어, 그치? 언뜻 보면 니달리가 당한 거 같은데 나도 뭔가 했어. 나도 뭔가 거들었어. 일단 상대가 AP가 많으니까 마저템을 좀 가죠. 마저템을 마저 올리죠.
벌레인데?
네, 마저가 필요하긴 하니까. 마저가 없으면 마저. 으차!
적을
이게 천둥벼락박기라는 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차! 아씨, 오른쪽으로 갔네. 홀짝 찍었는데 개 같은 거. 아, 좀 더 가운데로 깊이 박을걸. 한 번 더? 아, 잠깐만. 아씨. 왼쪽으로 박을까 오른쪽으로 박을까 약간 가운데로 박을까 그걸 좀 고민했는데. 아, 아니야, 근데 잘했어. 잘했어. 근데 항상 이렇게 더 발전하려는 향상심, 이게 제 롱런의 비결이라고 봐야겠죠. 사람들은 얘기하죠. 왜 클템은 항상 더 진화하는가. 이런 향상심이 비결이라고 봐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으차! 으이차! 아이차! 아이차! 빨야!
포탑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 제라스 애송이 아까부터 계속 어? 으! 아이차! 으차! 으! 아이차!
학살 중입니다.
이번엔 가자. 잠깐만, 잠깐, 샤코 또 도망갔어. 샤코가 또 도망가. 샤코가 또 뒤에서 씨, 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불안한데. 샤코 위에 있다. 사일러스가 가서 뒤졌다. 잠깐만, 이거 속도가 근데 야, 속도가 좀 뭐라 그럴까? 속도. 아이 차!
됐어. 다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저 제라스 송인 또 죽었어, 엘리스한테 쟤는. 아, 나 이놈들 이거 사고를 그냥. 뭔데 너는 또 참새 친구야? 으차! 아야! 으! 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차! 으! 아야! 으! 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깊어야. 좀 나와봐. 아, 너무 깊이 하지 마. 적당히 좀 해라. 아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자! 다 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그래 리필이야. 자야 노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풀피. 아이! 차! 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말파 왜? 말파는 세게 박을 수 있지만 한 번밖에 못 박아. 내 오른은 전륜한 오른이야. 난 계속 박아.
소환사분의 게임 종료했습니다.
자, 이것으로 유튜브각 하나 뽑았으니까 이제 퇴근 준비를 하자. 나쁘지 않네.